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최근 미국 경제는 관세, 인플레이션, 기준금리라는 세 가지 변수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일 현 행정부는 이른바 해방의 날 관세를 전격 발표하며 주요 무역 파트너국을 대상으로 광범위한 관세를 부과했는데요. 이에 대해 두 곳의 연방법원이 관세 부과 권한을 초과했다는 이유로 제동을 걸었고, 현재는 항소법원이 일시적으로 관세 유지 결정을 내린 상황입니다. 이처럼 정책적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는 가운데 한 가지 긍정적인 흐름은 물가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월 미국 피씨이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근원 피씨이는 이 점 오 퍼센트로 하락하며 연준이 목표로 하는 이 퍼센트 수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빠르면 구월, 늦어도 십일월 이후에는 연준이 첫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하반기에 금리 인하가 된다면 미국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즉각적인 시장의 활황보다는 여러 조건이 충족되어야 회복으로 전환되는 흐름으로 전개될 것 같습니다. 현재 삼십 년 고정 모기지 금리는 칠 퍼센트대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모기지 금리는 육 퍼센트 초반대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첫 주택 구매자나 수익률을 중시하는 투자자들에게 강력한 시장 진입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많은 주택 보유자들은 초저금리 모기지 금리를 보유하고 있고 주택 구입 비용이 만만치 않아 여전히 lock-in 효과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 매물이 증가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만약 모기지 금리가 육 퍼센트 초반대로 내려가면 재구매 수요가 다시 살아나면서 매물도 좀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요와 공급이 동시에 움직이는 시장 회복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회복세는 지역에 따라 뚜렷한 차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선벨트 지역인 조지아주, 텍사스주 등은 회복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이 지역들은 인구 유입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주택에 대한 수요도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와 함께 거래 회복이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서부 해안 지역, 특히 캘리포니아는 회복이 상대적으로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역은 여전히 강한 규제 환경 속에 있고 주택 가격이 높아 구매자들의 진입 장벽이 여전히 크기 때문에 거래 회복이 더딜 수 있습니다. 중서부 지역은 안정적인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대적으로 주택 가격이 저렴하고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시장 구조를 가지고 있어 금리 인하 시 투자 수요가 꾸준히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욕, 샌프란시스코 등 고가 도심 시장은 혼합적인 양상을 보일 전망입니다. 고금리의 영향이 여전히 남아있고 주택 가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수요 회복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특정 고액 자산가층에서는 금리 변화에 반응하여 일부 회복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부동산 시장의 회복은 금리 변동 시점에 따라 단계적으로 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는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장의 거래량은 대체로 정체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는 여전히 고금리 환경이 지속되는 기간으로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관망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올해 하반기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 매물이 점진적으로 증가한다는 전제에서 기준금리가 인하된다면 시장이 본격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하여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내외로 유지되고 경기 연착륙 흐름이 확인되며 관세 정책 리스크가 완화된다는 전제하에 이천이십육 년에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하가 되어 모기지 금리가 오 퍼센트대로 진입한다면 미국 부동산 시장은 본격적인 회복기에 접어들 것이며 투자자, 실수요자, 매도자 모두 시장에 다시 유입되어 거래가 활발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가오는 하반기 미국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부동산 전문가 김효지 대표의 네 번째 저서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새로운 사이클의 기회를 선점하라. 미국 부동산 트렌드 이천이십오.